안녕하세요. 넓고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전해드리는 현직 공인중개사 우리들 아파트입니다. 전세 대출이 힘들다는 요즘 청년 전세대출로 1억 원을 금리 1.2%로 받을 수 있습니다. 독립을 꿈꾸는 청년 아들, 딸들에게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도시기금공사에서 21년 12월 31일까지 중소기업 청년 전월세 대출을 최대 1억 원 금리 1.2%로 해주고 있습니다. 금리가 거의 공짜 수준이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대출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지난 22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가 금융감독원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부동산 영끌 대출 열풍에 전세난까지 덮치면서 2017년 29조 1738억 원이었던 20, 30대 청년층의 전세자금 대출 잔액이 5년 만에 88조 234억 원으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도시기금공사의 전세대출을 받은 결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런 좋은 기회도 단 두 달여가 남았습니다. 독립을 꿈꾸는 성년 자녀를 둔 분들 가운데 아직도 중기청 전세 대출을 몰랐던 부모님들은 영상 끝까지 꼭 잘 보시고 은행 상담도 받아보면 좋겠습니다. 보통 청년 전세대출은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 연말까지 예정되어 있는 중소기업 청년 전월세 대출이 조건이 더 좋다 보니 사회초년생과 서울에 새롭게 정착하려는 지방 출신 청년들 사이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두 대출 모두 만 19세 이상에서 34세 미만 세대주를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지만 버팀목 대출은 한도가 7천만 원에 이자도 1.5%에서 2.1%인데 반해 중소기업 청년 전월세 대출의 경우 한도가 1억에 이자가 1.2%로 더 저렴합니다. 전세자금이 부족해 독립에 망설였던 청년들이나 새롭게 자리를 잡으려는 청년 세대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정부 정책이 없을 듯 합니다. 예를 들어 1억의 자금을 대출했을 때 1.2%의 금리가 적용될 경우 월이자 10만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1억을 이렇게 빌릴 수 있는 대출은 이 상품이 유일하지 않을까요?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일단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 보증금의 5% 이상을 지불한 계약서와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무주택 세대주이며 소득은 외벌이 3,500만원 이하, 맞벌이 5천만원 이하로 제한되며 주택도시기금 대출이나 일반은행 전세자금 대출과 중복대출을 할 수는 없습니다. 중소기업 청년 지원 대출인 만큼 중소기업 취업자나 청년 창업자에게 해당되어야 하는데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이나 혹은 기업체 알바로 취직한 경우라도 3개월 이상 고용보험에 가입된 상황이면 자격이 됩니다.
신청기간은 잔금 지급일 3개월 이내이며 임대주택의 크기는 전용 85제곱미터 이하여야 하고 보증금은 2억 원 이하이면 됩니다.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주거용 오피스텔도 가능합니다. 서울시 강남과 강북지역 전세보증금 2억 이내의 전세를 검색해 봤을 때 오피스텔의 숫자가 확실히 많아 보입니다. 대출 금액은 가능 금액의 100%를 받는 방법과 80%를 받는 방법으로 나뉘는데 대부분 80% 신청을 권하는 편입니다. 100% 모두 받을 경우 신용도에 따라 조건이 더 까다롭고 자산심사 과정에서 부적격 대상이 되는 경우도 생긴다고 합니다. 물론 신용도가 높고 준비를 잘 하신 분들은 100%를 모두 받기도 합니다. 대출 기간은 기본 2년에 최대 10년까지 가능하며 중도 상환 수수료도 없습니다. 1.2% 이자에 이 정도 조건이면 정말 꿀이네요. 대출 신청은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을 하거나 임차 대상 주택 소재지 대출 취급 은행을 찾아가 신청을 해도 됩니다. 가급적 은행에 방문해 상담을 들어보고 필요 서류 등에 대한 준비도 함께하면 더 좋을 듯 합니다. 이때 80% 한도로 받을지 100%로 받을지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사전 심사가 3일 정도 걸리는 만큼 미리 은행 방문 후 살고 싶은 집을 알아보는 순서로 진행하면 조금은 더 마음 편하게 집을 구할 수 있습니다. 보통 대출 실행까지 4주 정도 필요한 만큼 집 계약 시 특약사항에 대출 실행일과 잔금일에 대한 조절사항을 써두는 것도 좋습니다. 사회의 초년생들의 경우 금융 경험이 전무하다 보니 대출은 위험하고 하면 안 되는 걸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대출을 잘 받아 생활을 윤택하게 만드는 능력을 키우는 게 향후 재테크의 기본이 되는 만큼 은행과 많이 친해져야 합니다. 또한 어느새 성년이 되어 갑작스레 독립을 선언하고 집을 구해달라는 아들, 딸들도 있습니다. 이때 비싼 보증금을 구하기 힘들어 어려움을 겪는 장년층 분들도 다양하고 낮은 금리의 대출 상품이 많다는 점을 확인해 두시면 좋습니다. 덧붙여 비싼 월세를 내고 사느라 저축이 힘든 분들 역시 낮은 금리의 전세대출로 갈아타고 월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낀 월세로 적금이나 주식 투자를 한다면 장기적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대출 관련 내용은 앞으로도 방법과 종류, 신청, 기간 등에 대해 계속 정리를 해볼 예정입니다. 내 집 마련 및 부동산 투자에 있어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레버리지 투자, 즉 대출에 대해 꾸준한 관심 바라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